토날리? 토날리... 어, 맨유랑 토날리랑 링크가 나고 있다. 근데 그 얘기 같은 경우는 저는 이루어질 가능성이 한없이 제로에 좀 수렴한다고 보는 편이라서 뭐 일단은 그거를 전제를 깔고 말씀을 드리자면, 지금 나온 얘기로는 뉴캐슬이 토날리에 대해서 이적료를 얼마를 책정했다고 하나요? 일억 이천오백만 파운드. 한화로는 이게 얼마입니까? 대략 이천오백억 원입니다. 이 금액은 어... 그냥 안 판단 얘기죠, 뉴캐슬이. 아니 뭔 이천오백억을. 아니 이거는 못 사는 금액이에요. 이거는 뭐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이건 그냥 안 팔게 이렇게 선언한 거나 좀 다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뭐 그냥 재미로 얘기를 하자면은 만약에 뭐 토날리 맨유가 영입을 할 수 있다, 뭐 저 금액이 아니고 조금 더 합리적인 금액에 영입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맨유 입장에서는 무조건 영입해야 되는 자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건 돈 떠나서 실현 가능성 떠나서 그냥 얘기를 하자면 무조건 영입을 해야 되는 자원이다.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일단 미드필더로서의 토날리의 플레이가 육각형에 가깝기 때문이죠. 이 삼미들의 어느 자리에 갖다 놔도 이 육각형의 플레이 일 인분을 할 수 있는 선수다. 뭐 육 번이 됐든 팔 번이 됐든 만약에 맨유가 앞으로 계속 이렇게 투볼란테를 쓴다고 하면은 이 그중 하나 카세미로가 이제 나가잖아요. 그럼 반대쪽 한 명은 지금처럼 마이누가 되겠죠. 근데 원볼란테가 아니라 이렇게 투볼란테를 쓰는 이상 저는 토날리가 절대 나쁜 선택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아니면 오히려 두 팔 벌려서 환영해야 되는 선택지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. 기본적으로 이 선수가 뭐 예전에 뭐 기마랑이스, 조엘링톤, 토날리 이 삼미들로 나왔을 때 이 삼미들의 스위칭 플레이, 기마랑이스가 아래 남아있을 때도 있고 본인이 전지에서 올라갈 때 토날리가 빈자리를 채워준다든가, 토날리가 올라가면 기마랑이스가 아래에 남는다든가, 조엘링톤이 공격적인 역할을 할 때 토날리도 올라가서 공격 지원을 한다든가, 이 삼미들 체제에서 토날리가 보여주는 플레이가 굉장히 안정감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게다가 지금 맨유가 이렇게 투볼란테를 쓴다면 원볼란테를 쓰는 것보다 확실히 부담이 적죠. 그게 뭐 마이누 토날리가 됐든 이런 식으로 두 명을 세운다면은 빌드업적인 부담도 확실히 적다. 물론 이 선수가 뭐 육 번 미드필더라고 하기엔 좀 어렵고 팔 번 미드필더지만, 게다가 또 반대쪽 마이누조차도 육 번이 아니고 팔 번 미드필더에 가깝잖아요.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투볼란테를 쓴다고 하면은 팔 번으로 두 명 운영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뭐 부족하다 싶으면 위에 있는 브루노가 살짝 내려와줘도 되니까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토날리를 되게 좋은 미드필더라고 느끼는 이유, 이거에 좀 결정적인데 부상을 참 안 당한다. 참 많이 뛴다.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슈, 이탈한 거, 그 이슈 때문에 이탈한 거 빼고는 정말 뉴캐슬 경기에서 일 인분을 톡톡히 하고 있죠. 그 출전 경기 수를 보면은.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미드필더진 같은 경우는 강팀들의 그런 공통점 중에 하나인데 공격진은 좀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. 경기 상황에 따라서, 나가는 경기에 따라서 스트라이커에 뭐 변화를 준다든가 윙어가 바뀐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지만 이 미드필더진은 잘 안 바뀝니다. 라인업이. 특히 강팀들일수록 그런 게 좀 강해요. 그 안정감, 팀플레이, 케미스트리 이런 게 어떻게 보면 현대 축구에서 이 좁은 공간, 이 중원에서 벌어지는 미드필더들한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한번 그 케미를 맞춰놓고 나면은 이 삼미들이 됐든 사미들이 됐던 그 면면이 그대로 갑니다.
엔간해선. 근데 그러려면 전제 조건이 뭔가요? 이탈을 하면 안 되죠. 그 미드필더가. 부상을 잘 당하면 안 된다. 꾸준히 출전을 해야지 뭐 몇 면을 안 바꾸고 그대로 가지 라인업을. 부상을 당하면 당연히 바뀌는 거잖아요. 특히 맨유에는 지금 철강왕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이미 있기 때문에 부상을 잘 안 당하는 그런 토날리가 오게 될 경우에 맨유의 미드필더진의 그런 안정감을 더할 수 있다. 아니 도박 아직 이제 안 하지 않아? 도박 아직도 해요? 도박 안 하지 않아요? 끊었다 하지 않았어? 도박 <laughs> 리스크라는 얘기 들으니까 갑자기 겁나네. 아직도 도박해요? 도박은 죽어야 끊는 거라고요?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유가 저한테는 사실 좀 결정적인데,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영입 기조에서 리스크를 짊어지고 뭐 도박을 한, 아니 도박이라면 하면 되겠다. 리스크를 짊어지는 선택을 한다? 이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다른 리그에서 어린 자원, 유망한 자원을 데려온다? 이러면 안 되고 철저하게 프리미어 리그에서 증명된 자원을 써야 돼요. 그리고 지난 시즌에 쿠냐, 음베모, 아 우리 팀의 골 순도가 너무 부족하다. 득점 전환율이 너무 낮다. 그래가지고 쿠냐랑 음베모 영입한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번 시즌 효과를 보고 있는 거고 공격진에서. 전 이거는 되게 괜찮았던 영입 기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 쓴 돈을 좀 따로 보더라도 굉장히 괜찮은 영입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세슈코는 근데 좀 예외로 해줘. 왜냐면 구 번 스트라이커가 매물이 너무 없었어요. 그렇다고 크리스 우드 사서 쓸 수는 없잖아. 우드 사서 쓸 수는 없잖아. 나쁘지 않아 세슈코 지금. 어. 이 기준에 따져봤을 때 토날리 오면은 정말 훌륭하게 쓸 수 있는 미드필더다. 이미 피엘에서 검증이 끝났다. 그리고 지금 좋은 미드필더 매물이 이렇게 한정되어 있는데 정말 만에 하나 영입을 할 수 있다면은 참 좋은 자원이라는 거는 명확하죠. 근데 유감이지만 지금 나이가 이래서 그렇지 미루형만한 육 번 미드필더가 지금 없어요. 내가 냉정하게 얘기해줄까? 지금 미루형만한 육 번 미드필더가 없어. 나이 때문에 그렇지. 미루형이 진짜 기술적으로 요즘 폼이 올랐다니까요. 옛날에 이렇게 기술적인 선수가 아니었거든요. 테크니션이 아니었어. 근데 요즘에 이 볼 받았을 때 그런 기술적인 테크닉이 옛날보다 확실히 올라온 듯한? 지금 뭐 토날리, 앤더슨, 워튼, 뭐 발레바까지 이런 이름 나오는 거는 일단 미루형의 나이가 좀 많고 주급이 또 많다 보니까, 게다가 또 이번 시즌 끝나고 이제 나가기로 했잖아요. 아름다운 이별 준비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미루형을 라스트 댄스, 이거는 응원은 하되 맨유 이 정해진 이별을 위해서 육 번 미드필더 빨리 영입을 해야 되겠죠. 근데 저 말이 맞아. 좋은 육 번이라는 거는 천룡인 같은 거야. 지금 축구에서 온갖 빅리그 팀들이 육 번 없니? 육 번 없니? 이거 찾고 있는 거를 어쩔 수 없어. 씨가 말랐습니다. 진짜 이미 좋은 육 번은 어디 빅팀에 가 있어. 또 그거를 데리고 오려면 천문학적인 돈을 써야 되고. 야 잠깐만, 일억 이천오백만 파운드? 맨유가 지를 수 있나? 일단 하나 얘기할 수 있는 거, 카세미로가 나감으로써 주급이 조금 여유는 생겼거든? 주급 육, 칠억이 비죠? 일억 이천오백만, 이천오백억. 한 두 명은 팔아야겠는데 일단 래시포드 팔면 됩니다. 토날리 영입할 수 있는 경우의 수 찾았다. 래시포드 팔면 돼. 래시포드 팔면서 주급 비고 뭐 이적료 현찰 좀 들어오고 경우의 수 찾았어. 래시포드를 팔면 돼. 래시포드는 뭐랄까, 지난 십 년간 맨유가 만들어낸 괴물이죠. 잘한다 싶으면 재계약, 계약 조건 바꿔서 잘하는데 재계약 꼬라박고, 재계약 꼬라박고, 재계약 꼬라박고, 옵션 덕지덕지 붙여서 맨유가 만들어낸 괴물이죠. <laughs> 야 근데 이거 다 끌어모아도 이천오백억을 모을 수 있을까? 어? 저, 나 저 얘기 진짜 공감함.
나 애초에 토날리가 뉴캐슬 간 것도 진짜 신기했거든. 와, 토날리가 뉴캐슬을 가? 나 진짜 그렇게 깜짝 놀랐어요. 링크 났을 때부터. 왜냐면 밀란에 뭐라고 해야 되지? 미래? 아, 이탈리아에서 되게 뭐라고 해야 되냐, 옛날 레전드들에 빗대면서 막 얘기했던 그 급의 선수인데 어, 이탈리아에서 잉글랜드를 가네? 진짜 신기하다 이 생각했 했었거든. 그것도 뉴캐슬을 가? 대단한데? 희망사항이긴 하지만 유스로, 물론 그게 돈 아끼는 얘기인 건 알죠. 돈 아끼는 얘기인 건 아는데 어 뭐랄까, 난 근데 요즘 그 낭만의 시대가 좀 사라진 것 같긴 해. 옛날 그 구이 때처럼, 구이 학번 때처럼 그런 걸 바라기는 쉽지 않다. 지금 현대축구에 이르러서 프리미어리그로 온갖 자본이 쏠리고 있는데 이 돈잔치가 벌어지는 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어린 유스 애들이, 그러니까 전 세계에 잘하는 애들이 이제 다 프리미어리그로 오거든요. 장난 아니에요 지금. 다른 타리그 다 죽는데 프리미어리그만 살아나고 있어. 이 돈잔치가 벌어지는 곳에서 유스 애들이 올라와서 잘하는 게 이게 쉽진 않다. 물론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. 좋은데 쉽진 않지. 그런 의미에서는 아스날이나 맨시티나 이런 데서 유스 터져가지고 올라와서 쓰는 게 대단한 거긴 하죠. 어. 라이스 지른 아스날을 부럽다라고 얘기하는 게 어려운 게 그때 당시에 뭔 얘기 나왔냐면은 라이스 매물로 풀려가지고 그때 이적시장 당시에, 이건 장지현 위원님이 한 말인데, 아 이번 이적시장은 라이스 데려가는 팀이 그냥 승자입니다. 전 이 말이 정확히 맞았다고 봅니다. 지금 증명을 하고 있잖아. 라이스 데려가는 팀이 그냥 이번 이적시장 승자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정확한 얘기였다고 생각해요. 그러면 이번 이적시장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? 앤더슨, 워튼. 근데 난 개인적으로 발레바가 여기 왜 끼는지 잘, 잘 모르겠긴 해. 아이, 난 모르겠어. 앤더슨이랑 워튼은 내가 이해를 하는데 왜 발레바가 자꾸 끼지? 왜 발레바가 자꾸 껴요? 난 그 정도 폼이 아닌 것 같은데. 근데 제가 지금 나오는 얘기들에 대해서 명확한 답변을 못 드리는 이유는, 아 누구를 영입해야 된다, 누가 올 거다, 이런 얘기를 하기가 되게 어렵다는 이유는 뭐냐면은, 하, 이게 맨유가 지금 챔스권 싸움 중이잖아요. 삼, 사, 오 위, 뭐 육 위까지 지금 경쟁 중인데 그 선수들이 이적 조건을 놓고 볼 때 정말 중요한 게 뭐 주급 이런 것도 있겠지만 챔스를 나가냐 못 나가냐, 우리 유럽 대항전 나가는 팀이냐 못 나가는 팀이냐, 이게 진짜 크잖아요. 여러분이 얘기하는 그런 좋은 선수들, 뭐 육 번 미드필더, 팔 번 미드필더, 이거에 대한 얘기는 맨유가 다음 시즌에 챔스를 나가냐 못 나가느냐에 따라서 진짜 많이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심지어 지금 임시 감독이잖아. 감독도 몰라. 챔스권 경쟁 중이고 감독도 지금 임시고 누가 올지도 모르고 뭐 캐릭이 정식 감독을 하는지 다른 감독이 오는지 어떤 전술을 쓸 건지 이것도 명확하지가 않고, 그냥 전체적으로 지금 맨유가 솔직히 얘기해서 뭐 지금 분위기는 나쁘지 않지만 미래를 논의하기에 미래가 너무 불투명한 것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뭐 뭉친 실타래를 좀 풀듯이 하나하나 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아 그래도 우리 지난 시즌 끝나고 영입 잘하지 않았나요? 어 쿠냐도 데려오고 은베모도 데려왔잖아요. 아 우리 유럽 대항전 못 나갔는데 그래도 영입 잘했잖아요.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이거를 기대하면 안 됩니다. 은베모랑 쿠냐의 케이스는 너무나 특별했던 케이스고요. 얘네가 이상한 거죠. 굳이 얘기하자면. 뭐 쿠냐? 어렸을 때 브라질에 있는 할머니 집에 있었을 때부터 티비로 맨유 경기를 봤다. 아 맨유? 챔스 나가든 못 나가든 나는 상관없다. 아 나는 맨유 팬이다. 맨유에서 뛰고 싶다. 뭐 은베모? 나한테 맨유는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클럽이다.
예전부터 그렇게 생각했다. 뭐 이런 얘기들. 이거를 기본값으로 놓으면 안 됩니다. 프로 선수라면 당연히 자기가 좀 더 큰 무대에서 실력을 보여주고 싶은 욕심이 있는 게 당연한 거고요. 토날리에 대해서는 저는 뭐 크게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, 앞으로 뭐 나오는 뭐 육 번 미드필더에 대한 얘기들, 뭐 워튼이 됐든 앤더슨이 됐든 뭐 발레바가 됐든 누가 됐든 간에 카세미루가 나간 빈자리를 누구로 채울 것인가, 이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챔스를 가냐 못 가냐에 따라서 정말 결과가 천차만별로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즉 챔스 먼저 따놓고 생각하자. 지금 미래를 논의하기엔 너무 아슬아슬하다.